진행 순서 같은 건 있나요, 여장? 뭐 가발을 먼저 쓰고 화장하니 뭐 그런 거?
아, 먼저 화장을 하고 가발을 씌우고 옷을 입어야죠.
가발망을 먼저 씌우는 게 화장하기 편할 것 같아.
아니 나 이 새끼들의 이제 웃음 포인트를 따라가지를 못하겠어. 씨발 망따야 나? 왜 이렇게 좋아하지?
근데 보통은 가발망부터 쓰고서 하는 게 많긴 해.
그래 편하게.
근데 너 가발만 쓰면 진짜 이상하다.
너 진짜 외계인처럼 나와도 상관없어?
어. 너 이제 무한도전 멤버 된다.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여장을 처음 하는 건 아니에요. 고등학교 때 여장 대회를 한번 나간 적이 있어. 잡혀가가지고 여자애들한테.
아, 난 또 너가 자진해서 나간 줄 알았어.
아니 혼자 남는 시간에 여장해서 여장 대회 나가고 가짜 찌찌 물어 제끼고 앉아있고 사람을 얼마큼 병신으로 쳐만드는 거지 대체?
아니 네가 말한 거야 전부 다.
나 그리고 되게 여자애들이 그때 말했던 대로만 얘기하면 그거 있었어. 얼굴이 커서 화장하기 존나 재밌다 그랬어. 그래서 애들 존나 좋아했었어. 스케치북 같다고.
너 나한테 욕하지 마.
왜? 아 잠시만, 너 진짜 수염에 바를 거야?
진짜 수염에 발라. 이거 파란기가 잡혀.
아, 씨발 존나 어이가 없네. 이거 맞나?
맞아.
야, <laughs> 야 버스 안 나는데 처음 맞았잖아.
그냥 하라고.
호수의 젠타님은
진짜 이렇게 해야 돼 진짜로.
야 이 씹새끼야. <laughs> 너 진짜 뒤지고 싶냐?
아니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진짜야.
야 나 PTSD 생길 것 같아.
표정이랑 자세가 어이없나. 템에 할거 같이 생겼어.
나도 한 번만 봐줘.
너 진짜 있잖아, 화장 똑바로 안 하면 뒤에 있는 사람이 너 막 존나 팰 것 같아.
이네요.
나 약간 납치당한 것 같아.
내 따까리인데. <laughs>
아니 따까리 화장시키고 있어?
부끄러워하지 마. 패고 싶으니까.
너구리가 패고 싶대.
너블님이 나를? 아, 깜짝아.
공파님 화이팅.
저를 패고 싶다는 줄 알았어요.
나 너 패고 싶어. <laughs> 아니 진행해 진행해. 진짜 미안해요. 안 깝칠게요. 아, 님들 이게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여성분들이 말해봐. 남자들은 모르잖아. 어? 죄송한데요. 그 씨발 여자 아닌 새끼들 제가 뻔히 아는데 얘 하는 새끼들은 누구야? 뒤질래요?
언니 공파 화장 개잘 됐어. 봐봐.
어때?
어, 쉣.
되고 있는 거 맞아?
어, 봐봐, 나 봐봐. 야, 너 잘한다. 아, 근데 속눈썹도 길어서 속눈썹 올리면 좆되겠다 진짜.
아 진짜로. 근데 남자애들은 다 속눈썹이 길더라.
그러니까 필요한 건 우린데 씨발.
점점 이뻐지니까 치마도 입으면 하다.
<laughs> 야 웃기지 마 씨새끼야.
<laughs> 아,
아니 방금 존나 현타 온 거
아니
짜증나잖아.
마냥
얘네.
아, 짜증나잖아.
뭐해?
필요한 사람한테 줘야지. <laughs> 진짜 왜 이러는 거야?
픽셀 아이.
아씨 다 번졌어 이 새끼 눈 감아서.
이 눈물 좀 하나 찍자.
이거 도화살 메이크업이니까. 잘 됐어. 역작이야 지금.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김소희다.
없어. 니들 진짜 씨발 새끼들이다.
잠깐만요. 스포일러 되지 않게 지금 거울 가려주세요. 아니면 거울 앞에 서면 되지 않을까요?
아, 맞다.
장미파 입장합니다.
니들 진짜 씨발 새끼들이다.
바보가 컨셉이 아니었잖아.
뒤로.
어이, 만만한 온나코트인걸.
야, 혼자 왔어.
혼자 왔어.
레미.
이 해변가에 가슴을 드러내놓고 있다니 무슨 생각인 거냐고.
혼자 왔으면 같이 놀자고.
어이.
네가 옆반에 에밀리아니?
키키키키으.
야, 너 요즘 잘 나간다며?
기집애들 이쁜 건 알아가지고 말 걸지 말래?
너 유학파라더니 이거 말도 싸가지 없게 하는 것 좀 봐.
와, 니들 나라에선 그렇게 갈려줬냐?
캐나다라는 이름이 있어요, 씨발. 니들도 열심히 노력하면 나처럼 될 수 있어.
그 와중에 왜 거야
어디가?
내가 너는 좀 치겠다.
킹받네.
나 여기 오면 짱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바로 여기 좀 빡센데?
아예 안 되지.
근데 목소리도 여자 목소리 냈어.
맞아.
바다나 키키키.
왜 지랄이야 씨발년들아.
누가 그렇게 얘기해.
죄송합니다.
여자애가.
죄송한데 네 말투랑 차이가 하나도 없었어요, 씨발.
아, 나 할 말이 없네.
키읔.
네 말투가 이래요 평상시에, 씨발 새끼야.
어디 근데 신인 역캠이 지금 이래? 이거 왔으면은 뭐 잘하는지 보여줘야지.
가능.
언니 하루에 10만 개도 받아봤어요.
우리도 배워야겠다. 좀 보여줘.
진짜 존나 웃겼던 게 뭐냐면 아구이뽀가 옷 입혀주고 있는데 벗어야 되잖아.
누가 뒤에서 보요.
그때 젠타가 아니 나와서 띵동을 봤잖아.
아, 맞아. 씨.
그리고 이 옷을 중간에 입는데 존나 아니 여기서 딱 멈춘 거야.
공파 누나 너무 예뻐요.
그래서 존나 김밥 된 느낌이야 그냥.
마스크 쓰면 예쁠 것 같아.
아, 마스크 써봐.
아 근데 존나 싸움 잘할 것 같아 언니 같은데?
괜찮은데? 약간 흑장미파 같아.
누가 우리 여동생 건드렸냐? 어떤 씨발년이 그러면 진짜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나랑 아구이뽀 가면.
어? <laughs> 나도 가?
누랑 가자. 야 젠타야 누가 건드렸어?
야, 얘가 그냥 이렇게 맨날 울고 그러니까는 만만해요. 진짜 코가 큰 것 같아요.
뒤지고 싶어?
우리 애가. <laughs> 야, 왜 울지 말라고.
젠타랑 는데.
나는 근데 마스크 벗는 게 더 괜찮은 것 같아. 내 매력 포인트는 입이랑 코야.
너가 제일 예뻐.
그래, 네가 최고야 진짜.
고맙다.
자신감 가져. 김태희 진정해.
응.
아이린 진정해.
응.
전지현 진정해.
응.
있지.
있지 예지 진정해. 한소희 진정해.
전 죽닥치고 있었어요.
뭐.
아니면 우리 주변 스트리머 방송하고 있는 사람 있으면 혹시 연락해가지고.
투표한다고 해도 공파한테 이겨도 이
너 그 정도의 자신감 있구나. 너블리님 아까 있으니까 너블님한테 물어봐.
오케이, 누나 너구리한테 전화 한번 해줘.
12초 후.
저기 인준씨.
예.
어, 인준이야?
죄송한데 씨발 어디 중국 파워리프터 같은데요?
인준아.
시발 왜 하는데.
예.
아우 진짜 목소리 오랜만이다.
아, 여우짓 하는 거 봐.
그러게요. 씨발 콧소리 안 빼요?
인준아, 혹시 기억나?
예. 뭔 기억이요?
나 나한테 고백했었잖아.
좆같다고 고백했던 거요?
너 그때 나 좋다고 너 나 따라다니고 그랬잖아.
씨발 캐나다를 어떻게 따라다녀요?
너 한국 오자마자 한번 만나자 그랬었잖아.
아, 그랬었지.
솔직히 좀 부담스러웠는데 나쁘진 않았어.
아, 부담스러워서 고마워.
나 그때 캐나다 간다 그랬을 때 막 울고 했던 거 기억나?
그때 아마 기쁨에 찬 눈물이었지.
한번 라면 먹을래?
씨발 새끼야! 아니 그 인생 살면서 처음 듣는 말인데 그걸 왜 너한테 되는데.
인준아, 인준아, 우리 집에 고양이 한 마리 있거든.
왜? 어.
мя우, 보러 갈래?
그 인준아,
예.
예.
그 전화를 한 건 다름이 아니고 혹시 그 셋 중에서 <laughs> 누가 제일 예쁜지 좀 골라줄래?
중에 화면에 있는 사람 중에서 개 씨발 한 명밖에 없네.
화면에 있는 사람 중에서?
그 가운데 개 같은 년 그거 뽑을게.
고마워 인준아. 근데 인준아, 너 내 스타일 아니야.
그래. 어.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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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씨발.
오 씨발.
머싸야, 혹시 지금 바빠? 공파리파 방송 좀 봐줄래?
어, 씨발. 와.
오빠!
누가 오빠야?
오빠, 저 기억나요?
안 나.
저 옛날에 오빠 좋다고 따라다녔던 혁이에요.
근데 그 죄송하지만 혹시 주변에 가까운 마트 있으면은 그 밧줄 하나 사가지고 목 매달아 주세요.
오빠, 오빠 하고 싶어요. 승철 오빠, 승철 오빠 하나만 부탁. 승철 오빠!
잠깐만, 뭐야 여기 잠깐만 여기 통신. 아, 네.
승철 오빠! 오빠 여전히 부끄러움 많다. 귀여워.
말 잇지 못했나 봐.
여보세요?
왜?
오빠 지금 바빠?
아니?
바쁘지 않으면 지금 잠깐 공파리파 방송 좀 볼 수 있을까?
나 이런 거 되게 감이 좋아.
나.
보면 무슨 미션 해야 되니?
아니, 아니, 그렇진 않아.
뭐야 저거.
혜완이 오빠! 혜완이 오빠 혹시 기억나 나?
우리가 어디서 만났었죠?
오빠 나야 나. 오빠 좋다고 따라다녔던 혁이야.
내가 분명히 다시는 못 나오게 생매장을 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다시 나왔죠?
나 오빠 보고 싶어서 캐나다에서 왔어.
언제 볼까?
어? 오빠.
그날은 바빠.
오빠.
그때도 조금 어려울걸?
오빠.
그날 아버지가 가족 약속을 잡았어.
아니 아니 오빠. 우리 집에 라면 먹으러 올래요?
라면을 내가 지금 운동 중에서 밀가루를 안 먹어.
그러면 오빠 저희 집에 고양이 보러 올래요?
고양이 내가 이미 키우고 있어서 굳이 볼 생각이 없어.
오빠 당나귀 보러 올래요?
아니, 내가 말 울음소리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 거울 보면서 당나귀 흉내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딱히 볼 필요는 없어.
오빠 강아지는요?
강아지 나 고양이 팔아서 고양이 굳이 보러 거기까지 갈 필요는 없어.
오빠 튕기는 거 귀엽다.
아니야, 튕기는 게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오지 않았어.
오빠, 오빠. 나 어떤 거 같아?
이거를 어떻게 말해줄까? 오빠가 조금 사근사근 얘기해줄까? 아니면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줄까?
오빠 편한 대로 해요.
솔직하게 얘기해줄까?
음.
좆같아.
오빠 사근사근은 어떻게 해?
좆같아.
오빠 새침한 거 보니까 계속 도전하고 싶어져. 어떡해?
뭐 식초 먹었니? 뭐 이렇게 새침해?
우리가 전화를 건 게 다름이 아니라 오빠 여기 이 화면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 가장 예쁜 사람 골라줘야 되거든.
가장 예쁜 사람?
화면 안에 있는 사람 중에서 오빠.
나 왼쪽 모니터에 아이유 바탕화면 해놨는데 나는 아이유 이지은 씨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알았어.
그래, 우리 공주리파 어떻게 탈출했는지 모르겠지만은 다시 한번 CSI와 FBI 힘을 합쳐서 캐나다에 가둬놓을 테니 잘 각오하고 있어라.
오빠 사랑해.
응?
받아라.
잠깐만, 전화가 다시 왔거든요. 여보세요? <laughs> 엄마, 나 지금 방송 중인데 내가 카톡으로 사진 한 장 보내줄게.
응.
사진? 잘생긴 남자 사진?
엄마가 좋아하는 그 0828.
잘 지내고 있냐고 물어봐줘.
아, 사진 보면 잘 지내지.
<laughs> 왜 그랬어? 아, 그래도 이쁘다.
예뻐?
셋 중에 제일 나은데?
아, 그래?
엄마 눈에 뭐가 씌었나봐.
10,000원을 드리죠 공파님. 어떤 기분이신가요?
아, 그래도 공파가 제일 예뻐.
어머니 고마워요.
08로 5초 눈 마주치게 할 수 있어?
우르슬라 희응.
아, 다 준비해.
해봐, 해봐, 해봐.
아이 컨택 준비해.
하나, 둘, 셋.
아, 왜?
하나, 둘, 셋.
형, 개, 개.
누나 준비해.
아, 진짜 싫어!
하나, 둘, 셋.
안 볼래.
아, 보셔야 돼요.
콘서트에 황비호 씨가 게스트로 왔었구나.
한.
이 새끼들 뭐지? 왜 남의 얼굴 보고 쳐웃지? 짜증나게. 감사합니다.
뭘 감사해.
봐줘서 고맙다고.
그럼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니, 자꾸 보여주냐고 가리는 게 아니라.
이거 원래 포인트야 이게. 가리면서 더 보여주는 거야.
야, 너 뒤가 더 레전드.
뒤가 레전드야.
Oh shit. 왜 뒤에 나 안 보여? 왜?
아, 그게 싫어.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가세요 형님들 바이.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